여수 경도 해양관광단지 개발 사업이 논란 끝에 지역사회와 극적으로 합의점을 찾고 지난해부터 공사에 돌입했습니다. 한 고비를 넘기고 나니 이젠 경기 침체가 걸림돌이 돼서 좀처럼 사업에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주희 기자입니다.
여수항에서 뱃길로 십여 분 거리의 섬 대경도. 이 섬 일원 이 점 일오 제곱킬로미터 면적에 오는 이천이십구 년 완공 계획으로 민간 자본 일조 오천억 원이 투자되는 복합 해양 리조트 개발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민자 사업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지역사회의 격렬한 반대 속에 적잖은 우여곡절을 겪었습니다. 연륙교의 위치와 생활형 숙박시설 건립 등을 두고 지역사회 내 적잖은 이견 속에 진통만 거듭하다 지역사회 내 끈질긴 소통 노력으로 어렵게 돌파구를 찾았습니다. 이 사업은 지난해 공사가 전격 시작됐지만 좀처럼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직 토목공사만 더디게 진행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단지조성공사는 사십 퍼센트의 공정률을 달성 중에 있습니다. 다도의 수려한 경관을 활용해서 골프장 연계하여 해양 관광산업 단지 조성 사업을 좀 조성하고 있습니다.
경도 개발의 핵심 에스오씨 사업인 천백팔십억여 원 규모의 연륙교 조성 사업도 아직 착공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이르면 오는 사월쯤에나 착공이 가능할 예정입니다. 호텔과 콘도, 워터파크 등 열다섯 개 관광 테마 핵심 사업들의 건축 공사도 아직 시작을 못한 상태입니다. 건설 경기 침체와 함께 금융 비용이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등 악재 속에 사업도 속도 조절에 나설 수밖에 없는 겁니다. 특히 생활형 숙박시설은 기존 출자사가 투자를 철회하면서 사업 시행 방식조차 아직 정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자재대 인상률이 작년에 대비해서 좀 많이 올랐습니다. 수익성이 그 지금 설치되어 있는 지알디라는 에스피씨 출자사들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어떤 투자를 철회를 했기 때문에 지알디라는 에스피씨는 청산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사업 시행 방식을 금년도 내로 다시 재결정할 건데.
시공사 측은 생활형 숙박시설 사업을 제외하고 핵심 관광 컨텐츠 조성 사업을 올 상반기 경호초등학교 이전 사업의 시작과 함께 본격화할 계획입니다. 오는 이천이십육 년 여수 세계 섬박람회 개최 전까지 일 단계 사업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남해안 해양 관광의 새로운 거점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 여수 경도 해양 복합 관광단지 개발 사업. 경기 악화라는 예기치 못한 새로운 변수 속에 여수 경도 해양 복합 관광단지 개발 사업이 계획대로 순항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김주희입니다.